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주님께 나옵니다. 단잠을 깨워주시고 주님과 대화하는 가장 귀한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백일 새벽 기도의 삼십구 일째를 맞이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 손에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저희의 생각이 주님의 생각과 일치하게 하시고 저희의 발걸음이 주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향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염려로 어두워진 마음이 있다면 이 시간 성령의 빛으로 깨끗이 씻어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주시는 위로와 소망으로 가득 찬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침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어둠을 밝히는 등불은 누구나 볼 수 있는 높은 곳에 두어야 제 역할을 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세상을 밝히는 등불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로 우리의 부족함이나 부끄러움 때문에 그 빛을 숨기려 하지는 않았나요? 더 놀라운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빛은 우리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생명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당히 빛을 발할 때 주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머무는 가정과 일터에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환한 빛을 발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빛 되신 주님, 어두운 세상 가운데 저희를 등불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작은 선행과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주님을 만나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이 등경 위의 등불처럼 밝게 빛나기를 원합니다. 감추어진 고민들이 주님의 빛 안에서 해결되게 하시고 가정마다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